전쟁이 가까워질수록 주식시장이 흔들리는 것은 익숙한 현상입니다. 그러나 전쟁이 멈출 것 같다는 기대가 커질수록 오히려 더 불안해지는 종목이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서 휴전이라는 말이 조금만 퍼져도 모두가 안도하는 분위기 속에서 유독 표정이 굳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독일 방산기업 라인메탈을 보유한 투자자들입니다. 회사 실적이 악화된 것도 아니고 부도 위험이 불거진 것도 아닌데 평화라는 말 한마디에 주가가 하루 만에 수십 달러씩 움직입니다. 이 상황은 회사가 가진 펀더멘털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 많은 투자자들이 고개를 갸웃하게 만듭니다. 라인메탈은 독일 뒤셀도르프에 본사를 둔 방산기업입니다. 설립은 1889년으로 매우 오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전차와 장갑차, 자주포, 군용 트럭 같은 지상 전력의 핵심 장비를 만들고 포탄과 각종 탄약도 공급합니다. 여기에 전장 센서와 레이더, 사격 통제 장치, 방공 체계, 드론을 탐지하고 무력화하는 대드론 기술까지 더하고 있습니다. 직원 수는 2만 명 후반대로 유럽 전역과 미주 지역, 아시아 지역까지 넓은 시장에 장비와 기술을 제공합니다. 이 기업의 주가는 지난 1년 동안 매우 극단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52주 동안 최저가는 120여 달러, 최고가는 460여 달러에 달했습니다. 미국 장외시장에서 최근 종가는 370여 달러 부근이었습니다. 장중 등락은 다소 잦았으나 거래량을 보면 특별한 매수세나 매도세가 붙지 않은 조용한 장이었습니다. 그러나 1년 동안 약 2배 반에서 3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왔습니다. 단순한 실적 개선만으로 이런 급등이 설명되지 않는다는 점이 투자자들에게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최근 12개월 기준 주당 순이익은 20여 달러 수준입니다. 이를 기준으로 한 주가 수익 비율은 80배 안팎입니다. 앞으로 벌어들일 것으로 예상되는 이익을 기준으로 하는 선행 주가 수익 비율은 40여 배입니다. 방산기업의 일반적인 평가 기준이 보통 15배에서 20배 사이인 점을 고려하면 라인메탈의 현재 평가는 비정상적으로 높습니다. 방산기업이 이 정도의 고평가를 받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그 이유를 이해하기 위해 회사가 최근 발표한 성장 계획과 유럽에서 벌어지는 구조적 변화에 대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실적을 보겠습니다. 2024년 매출은 90여억 유로를 기록했습니다. 2023년 매출 70여억 유로 대비 30여 퍼센트 이상의 증가입니다. 당기 순이익은 7억 유로, 영업이익은 14억 유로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15% 중반이며 방산 중심 사업의 수익성은 19%